승무원면접 1분의 승부 DAY6 말의 흐름 잡기. 부자연스러운 모델 보이스. 부모님과 저 자신의 자부심이 되고 싶어 지원하게 됐습니다. 일은 곧 마음가짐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. 기내에서 힘든 일을 겪더라도 마음속에 자부심이 있다면 어렵지 않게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. 또 제 적성인 서비스를 평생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높을 것입니다. 이런 자부심과 가능성을 얻을 수 있는 곳은 K항공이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연스러운 모델 보이스. 부모님과 저 자신의 자부심이 되고 싶어 지원하게 됐습니다. 일은 곧 마음가짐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. 기내에서 힘든 일을 겪더라도 마음속에 자부심이 있다면 어렵지 않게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. 또 제 적성인 서비스를 평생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높을 것입니다. 이런 자부심과 가능성을 얻을 수 있는 곳은 K항공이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.